호수야. <laughs> 누나. 어서 개가 짖는 게야. 어서. 응? 호수야, 잘 있었어? 음, 우리 호수. 누나 잠깐 밥 먹으러 왔어. 잘 있었어, 누나? 응, 누나 비가 왔어, 누나. 그치, 누나? 응, 그래. 너 비가 왔는데 너 집은 괜찮니? 응. 집이 아주 괜찮구나, 이제는. 호수야, 너 누나가 준 이거 장난감 이거 어디서 나가지고 너 이거 물어뜯고 있었어? 어이구, 우리 호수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우리 호수 아주 좋습니다. 그래, 호수야. 누나가 별건 아니지만, 호수야, 별건 아니지만 누나가 생선을 다 먹고 뼈만 갖고 왔다는.